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스지키미 가입 이벤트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나이스지키미 다운받고 열어줄게요. 자, 열어주시고요. 여기서 로그인 눌러서 회원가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회원가입, 어, 회원가입 해주시고요. 자, 여기서 나이스지키미 이용약관 동의 필수 요것만 하시고요. 요거는 하지 마세요. 마이데이터는 마이데이터 가입할 거예요. 뭐 요런 것도 하지 마시고 그냥 다음 누르시고요. 서비스 이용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뭐 이메일 등록 안 해도 되고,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마이데이터 가입하는 거예요. 마이데이터 가입하고 하나 받는 건데 저는 신세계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동의 눌러주시고요. 가입하고 선물 받기 눌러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바로 마이데이터 서비스 가입이 됐고요. 오천 원이 칠월 중에 발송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렇게만 하시면은 마이데이터 연동하고 오천 원 받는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의 참여 권유가 아니며 이벤트 참여는 오로지 개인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본 이벤트는 영상 제작자와는 무관하며 변경 및 종료될 수 있습니다. 영상의 잘못된 점, 보충되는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 혹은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